자, 마침 시간이 돼서 이렇게 뭐라 그러나 직접 내려서 한번 그 취재를 왔어요. 여기 보면 되게 이 뒷문이거든요. 뒤에 아예 뒤편이에요, 여기. 근데 이렇게 상가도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장사하는데 지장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뒤에까지 이렇게 해놨네. 너무 화환이 많이 와서 그러나 봐요. 이게 지금 화환도 두 줄이야. 여기 뒤에 있고 여기 앞에 있고 지금 꽃들이 다 이제 지금 시들어져 있거든요. 이게 꽃 낭비지 이게 뭐예요. 저도 플로리스트지만 이거 조금 아닌 것 같아. 과한 것 같아. 이런 거 보면 다 좋아해요. 이런 거 좋아하고 다 좋아하네. 똑같은 데서 꽂은 것처럼 다 꽃이 똑같아. 지금 보면 꽃이 똑같고. 11번 마을버스, 여기서 마을버스에서도 그 앞에 이제 마을버스가 서거든요. 11번이. 그러니까 요런 거는 조금 특이하네요. 마을버스에서 이렇게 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이 있는 데가 별로 없고, 지금 어디 지역 동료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교조에서 그 무슨 행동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단체로 보냈더라고요. 근데 한번 이렇게 요즘 일깨워 주는 것도 그 교권에 대해서 좋긴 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인데 너무 이거는 지금 과하긴 해요. 지금 여기 보면 후문, 아, 예, 뒤에 이렇게 문이 있네요. 뒤에 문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 자살케 만든 뭐야 이게? 이거 뭐야? 뭐라고 써있어 이게? 이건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뭘 많이 써놓고 갔네. 응? 여기다 막 이렇게 써놓고 갔고, 이건 이제 쓰레기인가 봐요. 이건 쓰레기. 아, 쓰레기가 아니고 지금 보니까 쓰레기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이제 써서 꽃이 이렇게 지금 무덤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덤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고, 이 후문에도 이렇게 후문에 이제 들어가는 문이 있어서 이렇게 해놨나 보네. 어마무시해요 이 화환이.
화원이 여기까지 있고 보통 지나가다 보면 여기 그냥 끝에만 보이는데 저쪽 이 옆에 편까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거기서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한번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뭐 지역을 이렇게 해가지고 각 지역에서 전국에서 아마 다 보낸 것 같아. 이렇게 무슨 아파트 여긴 뒤편이라서 여기는 없네요. 아파트 뒤편이라 화환은 없어요.